자, English words of foreign origin. 영어 단어인데 그게 foreign origin의 origin이 무슨 뜻이에요? 우리 오리지널 할 때 그 origin인데 origin은 태초란 뜻이야. 그러니까 얘 뿌리가, 얘가 태어난 뿌리가 어디냐를 origin이라고 해서 한자로 기원이라고 합니다. 시작된 원점이요. 자, 그래서 외국으로부터 온 영어 단어, 그러니까 우리나라 말로 치면은 쉽게 얘기하면 외래어라는 뜻이죠. 외래어. 외국어, 외국에서 온 말. 승우야, 이 중에 한글인 거 골라봐. 1. 시나브로. 2. 포도. 3. 빵. 4. 가방. 여기서 순 우리말, 한자도 아닌 진짜 순수한 우리말이 뭘까요? 몇 번이에요? 응? 포도. 자, 포도 나왔습니다. 다현이는?
의외로 1번.
의외로 1번? <laughs> 의외로 1번? <laughs> 자, 의외로 1번이라는 거에서 자, 참 충격적이죠. 자, 순 우리말이에요, 1번이. 1번은 완전 우리말이고 2번은 놀랍게도 한자야. 아, 포도 한자야, 한자. 그리고 3번 빵! 어저께. 이거 포르투갈어야. 아마 내 기억이 맞다면 이건가? 이게 이제 일본에 갔다가 한국으로 오면서 빵 이렇게 된 걸로 알고 있어. 그리고 가방은 정확히는 기억 안 나는데 이거 아마 독일어였던 걸로 알고 있거든. 놀랍죠? <laughs> 여기에 오히려 한글은 시나브로예요. 시나브로. 그래서 지금 이런 것들 우리가 소위 외래어라고 보통 얘기하죠. 그지? 그래서 방금 보신 게 시나브로 제외하고 다 외래어입니다. 아, 처음부터 쭉 시작을 하면요. 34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English has often borrowed words from other cultures. 영어는 has often borrowed. 자주 여태까지 빌려왔다라는 뜻이에요. From other cultures. 다른 문화권으로부터. 아니면 languages. 다른 언어로부터. 그래서 here are some examples. 자, 여기 here는 그냥 부사예요. 동사는 are이고 주어가 누구예요? Examples. 도치니까 수일치 조심하세요. 여기 몇 가지 예시가 있어요. With interesting stories. 재밌는 이야기와 함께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 실제로 얘들아, 너네 영어 공부하다 보면 restaurant 하잖아. restaurant. 이거 레스토랑이야. 그리고 너네 좀 있으면 여름방학 하잖아. Vacation. 이거 바캉스야. 이거 다 프랑스어야, 얘들아. 그리고 너네 이력서 resume라고 하잖아. 어, 이것도 프랑스어야. 알겠지? 그래서 영어가 너네 순수 영어인 거는 많이 없어. 영어도 마찬가지로. 영어는 진짜 별의별 잡탕어로 진짜 다 섞였어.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잖아. Thursday, Monday, Tuesday, Wednesday, Thursday. Thursday의 30 너네가 그 유명한 마블의 히어로 Thor, 토르야, 토르. 그러니까 토르의 날을 목요일로 정한 거야. 그러니까 북유럽의 신들을 이제 요일로 정한 거잖아. 그래서 바이킹 민족들의 언어, 그러니까 노르웨이 같은 거, 노르웨이, 핀란드에서 살던 애들의 언어도 섞였고, 그리고 <clears throat> 저기 로마, 뭐 맨체스터, 레스터 할 때 스터 있지, 너 축구 볼 때. 그게 옛날 로마에서 그 군인들이 지키던 요새를 얘기했던 거야. 뒤에 체스터로 끝나는 게. 그래서 맨체스터가 대표적으로 해서 로마 제국의 식민지배 받던 시기에 생겨난 단어인 거야. 그래서 저거 로마 그러니까 라틴어도 영향을 많이 끼쳤고 그리고 무엇보다 제일 많이 영향을 끼친 게 프랑스야, 프랑스. 그래서 영어를 공부하다 보면 프랑스어가 되게 익숙해지는 경우가 많거든. 그래서 나도 프랑스어를 하나도 모르잖아. 근데 프랑스어 가다 보면은 가끔씩 읽히는 단어도 있어. 나도 모르게. 그게 다 왜냐면 프랑스에서 비롯된 단어여서 그런 거다. 그래서 어쨌든 영어는 그렇게 짬뽕된 게 되게 많아. 그리고 너네 케첩 있잖아. 케첩 중국어라는 거 너네랑 하지 않았냐, 수업? 너네 수업이었던 것 같은데? 그지? 나도 그때 그거 보고 처음 알았어. 아, 케첩이 중국어에서 왔다는 거잖아. 그리고 너네 태풍이 typhoon이잖아. 어, 태풍에서 간 거야, 태풍에서. 그것도 한자의 영향을 받은 거야. 그래서 샴푸, 샴푸래, 샴푸. 첫째. 자, the word shampoo comes from the Hindi word jampu, 짬포, 뭐 챔포 이렇게 읽었을 것 같은데. 자, 힌디어래요, 힌디. 힌디어는 당연히 인도의 native language가 됩니다. 그래서 힌디어의 참포라는 거에서 비롯되었어요. 어, 우리가 배운 거 나왔다. 자, 이렇게 하고 콤마하고 which네. 그럼 관계대명사의 무슨 용법? 계속적 용법이에요. 그리고 계속적 용법은 특징이 뭡니까? 동사가 몇 개 쓸 수 있도록? 두 개 쓸 수 있도록 해준다라는 측면에서 얘가 무슨 역할을 한다? 동사 두 개 쓰려면 뭐 있어야 된다? 그러면서 너네 무지성으로 무조건 앞에 있는 걸로 툭 잡으면 안 돼. 해석해서 선행사를 특정하셔야 돼. 당연히 앞에는 참포가 선행사가 되겠죠. 그래서 그것이 means to press, 누르는 것을 의미한대. 자, in India, 인도에서 the word, 이 단어는 was used, 사용되었었대. For a head 뭐, 아, 마사지가 왜 발음이 안 돼.
The word was used for a head massage. 머리를 마사지하는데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British traders, 영국의 무역상들이 in India, 그때 당시 인도는 영국의 식민 지배를 받았었잖아. 그래서 인도에 있는 영국의 아 저기 무역상들이 experienced a bath. 여기에서 bath는 그 너네 목욕이야. 그 왜 그 샤워 말고 물 이렇게 담아갖고 안에서 뜨뜻하게 있는 거. 그래서 bath 목욕을 경험을 했는데 뭐로? With a head massage and introduced 머리 마사지가 있는 목욕을 받았대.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했대? 그거를 전수해줬대. 그러니까 영국에 지금 그걸 가져간 거잖아. 그지? 머리 마사지를 해주는 목욕을. 그래서 in the 18th century, 18세기니까 몇 년대야? 1700년대야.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다음 장 85쪽. The meaning of the word shampoo changed a few times. A few는 몇몇이란 뜻이죠. 몇몇. 그러니까 몇 번 동안 샴푸의 단어의 의미가 계속 변했대. 그래서 after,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끊기는 거죠. After가 지금 접속사로 쓰인 거예요. After it, 그것이 first entered English around 1762. Enter는 타동사, 얘들아. 그래서 enter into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래서 무조건 그냥 바로 이렇게 목적어 와야 돼요. 알겠죠? 그래서 영어에 처음으로 1762년 정도에 들어가고 나서 샴푸의 의미가 계속 변했었대. 자, 그러면 샴푸의 의미가 원래 의미랑 같다, 다르다? 얘들아, 다르다지? 그러니까 changed a few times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샴푸의 원래 의미와 다르다라는 거지. 왜, 승우야? 샴푸 원래 뜻 뭐였어? 샴푸 뜻 원래 뭐였어? 어? 아니, 여기 인도에서 누르다였지. 그래서 마사지 할 때 그 누르다 이렇게 얘기한 거잖아. 그지? 근데 그게 이제 어떻게 된다는 거야? 목욕할 때 머리 감는 그걸 변질됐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 아니야? 그지? 자, 그래서 그 얘기한 거야, 지금. In the 19th century. 자, 이제 19세기로 넘어왔어요. 산업혁명이 시작됐겠죠. 자, shampoo got its present meaning of washing the hair. 자, 19세기가 되어서야 드디어 이제 뭐가 생겼어? 샴푸가 그것의 present한 의미를 갖게 되었대. 바로 머리를 감는다라는 표현. 자, present 뜻 뭐예요? Present의 핵심 뜻은 뭐냐면 지금 딱 눈 봤는데 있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내가 현재 시제가 눈에 보이는 세상이라고 한 거야. Present는 있다라는 뜻이야. 지금 딱. 그러니까 이거는 오늘날의 지금의라는 뜻이야. 현재의. 오늘날의 뜻을 갖게 되었다라는 거야. 자, shortly after. Shortly after는 그냥 하나의 단어로 외우셔도 괜찮은데요. 이거 short는 또 짧다 이러지 말고 shortly after 하면 곧바로란 뜻이야.
곧바로. 그러니까 곧바로 that 저게 있고 나서, 즉 샴푸의 의미가 머리를 감는 것으로 바뀌고 나서 the word began to be also used for a special soap for the hair. 그러니까 이제는 이거 이 19세기가 지나고 나서부터는 이 단어가 또한 뭐로 사용되기도 했다? 특별한 머리를 위한 soap, 비누가 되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원래 뜻인 거지. 근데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게 뭐뭐 하는 데에도 쓰였다는 건 그 전의 의미는 사라졌다는 거야? 아니야. 여기 조심해라. Also used라는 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뜻이 이전의 의미도 함께 쓰이는 거야. 알겠죠? 요거 명심하시고. 승아, 그러니까 그 전에 누르는 의미는 아예 없어졌다 하면 돼, 안 돼? 안 돼. also니까. 자, 다음. 본문 2로 넘어가죠. 자, 샴푸가 그래서 저렇게 생긴 거구나. 영국이 인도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생긴 거고. 자, 이제 로봇, 로봇 보겠습니다. The word robot comes from the play RUR. 자, 여기서 play는 놀다 그게 아니라 play가 연극이란 뜻이야. 연극. 그래서 RUR이라는 희곡이라고 써 있잖아. 그러니까 연극에서 비롯된 건데 로봇이라는 단어가. 그리고 여기에서 지금 콤마를 썼네. 그리고 선행사는 RUR이라는 희곡을 나타낼 거고 얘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으로 쓰여서 접속사 플러스 선행사 역할을 한다. 그래서 여기서는 무슨 역할을 합니까? 주격 관계대명사, 즉 주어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툭 끊고 보면 RUR이라는 희곡에서 비롯되었는데 이 희곡은 was written, 쓰여졌대요. In 1920, 1920년에 by a Czech. 체크는 체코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체코의 작가 카렐 카펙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쓰여졌다고 합니다. In the play, 이 작품에서 robots are machines. 로봇은 기계래. 근데 그 기계가 that, 이 that 뭐야, 다현아? 자 봐. 어, 뭐야? 그렇지. Machines 동사 아니 명사 나왔는데 that 나오고 look 하는 거 보니까 아, 그럼 얘는 주격 관계대명사구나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얘를 선행사로 인식해서 수식하는 거죠. That look like humans까지가. 그리고 얘는 뭐로 바꿔줄 수도 있어요? 사물이니까 machines는 which로 치환해도 상관없죠. 그래서 요거 조심해라. 여기다 looks라고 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관계절의 동사의 수일치는 선행사에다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복수잖아. 그러니까 이거 수일치 조심해라. 그래서 인간처럼 생긴 기계를 의미한대요. So they are designed to work for humans. 그래서 얘네들은 설계가 되어야겠죠. 사람에 의해서. 그러니까 수동태로 쓰인 거 보이시죠? 자, 수동으로 쓰인 거고. 자, 그래서 이 로봇들은 설계가 되어 뭐 하기 위해서? 인간들을 위해서 일하기 위해서. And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가 동사 one 그리고 생산이 된대요. 마찬가지 여기도 수동태로 쓰여야겠죠? 왜냐면 주어가 로봇이니까요. 그리고 생산된대요. In a factory, 공장에서요. 인간을 위해서 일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된다? 공장에서 생산되는 애들을 로봇이라 불렀다. 실제로 저 희곡에서. 알겠지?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로봇의 의미가 진짜 정확하게 쓰인 거네. 그지? 자, it is interesting that 이거 여러분들이 지금 배우고 있는 it that 구문이죠. 자, 여기서 it은 당연히 짭주어죠. 가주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돼서 interesting이라고 하는 건데 얘들아, 이거 interesting이랑 interested 구분 어떻게 해요? 일단은 interest라는 단어에서 출발하는 거지. 그리고 나는 이거를 감정 유발 타동사라고 가르쳤어요. 감정 유발 이거 배운 적 있지? 나한테? 감정 유발 타동사. 그럼 타동사라는 거네? 그러면 승우야, interest 뜻 뭐예요? 흥미롭게 하다? 뭐 어떻게? 흥미 있다? 아니 뭐 흥미롭게 하다. 흥미롭게 하다? 다현이는? 아니 얘들아, 타동사라며. 그럼 목적 대상이 반드시 존재해야 되지. 이거는 흥미를 갖는 게 아니라 흥미를 돋구는 거야. 내가 너네를 재밌는 얘기해서 재밌게 하면 나는 interesting이 되는 거야. 왜? 난 너네를 흥미를 돋군 거잖아. 타동사라 그랬잖아. 그러니까 여기에서 interesting이 되냐, interested가 되냐, 즉 현재 분사가 되냐, 과거 분사가 되냐 의 차이인 거죠. 그러면 ing로 하면 기본적으로 능동의 의미를 갖는다. 그리고 pp가 되면 기본적으로 수동의 의미를 갖는다라고 이분법적으로 구분을 하면, 자, 얘는 능동이니까 다른 사람들을 재밌게 해주는 거지. 그래서 이거는 흥미를 유발하는 거죠. 다른 사람들에게 흥미를 유발하는 거야. 그리고 interested는 뭐예요? 흥미를 스스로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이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에 해당되는 의미상의 주어를 찾는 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진주어로 쓰였으니까 요거 요 놈은 이제 접속사로 쓰인 거죠. 그래서 it is interesting. 이건 참 흥미롭습니다. 왜 흥미롭다 해야 돼요? that절 이하의 사실이 사람들을 흥미롭게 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그래서 interesting이라고 해야 되는 거야. 자, it is interesting that the idea of using the word robot, 로봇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의 생각이 didn't come from 뭐라 쓰인 거야? Karel Čapek himself. 로봇이라는 단어가 캐럴 캐펙 그 사람 자신이 스스로 만들어낸 말이 아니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로봇이라는 말을 창조한 게 아니었다는 거야. 세종대왕이 한글 창제하셨듯이. 그게 아니라 그냥 he originally called the machines in his play labori from the Latin word for work. 그러니까 처음부터 로봇이라고 얘기한 게 아니었다는 거야. 그러니까 이게 좀 신박한 사실인 거지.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만들어낸 게 아니었대요. 그게 아니라 originally는 이거 아마 단어장에 있었을 것 같은데 원래란 뜻이죠. 그는 원래 불렀대. 그 기계를. 그다음 call 같은 경우는 "야, 승우야, 일로 와." 이렇게 할 때 부르는 거지. 근데 우리가 뭐라고 할 수도 있어. 승우를 천재라고, "천재 일로 와봐." 이렇게 할 수도 있지. 자, 그럼 나는 승우를 어떻게 부른 거야? 이렇게 부른 거네. 그지? 그러면 얘는 뜻이 어떻게 돼요? O를 OC라고 부르다라는 뜻이 되는 거지. 그지? 그러니까 여기도 보시면 그는 불렀대. 자기의 연극의 희곡에 있는 이 기계들, 즉 로봇들을 처음엔 뭐라고 불렀냐면 labori라고 불렀었대. From the Latin word for work. 이게 왜 그러냐면 너네 혹시 이 labor라는 단어 들어본 적 있어? labor. 이거 무슨 뜻이야? 노동이라고 배운 적 있을 거야. 이거 그거 저거야, labor 이거. 그래서 라틴어에서 온 거야. 그래서 이 labor가 어떤 뜻이냐면 손으로 하는 개빡센 육체 노동 있지. 그걸 labor라 그래. 알겠지? 그러니까 그런 거를 해주는 애라고 해서 처음엔 labori라고 불렀다라는 거잖아. 그죠? 자, 넘어갈게요. However, 이거 지울게. 그러나 his brother, 그러니까 자기 뭐 형이 suggested roboti, roboti라는 말을 제안했대. 근데 이 roboti라는 말이 뭘 의미하냐면 관계대명사 계속적 용법이죠. 자, 이제 계속적 용법은 두 글자 뭐라고? 접선. 뭐라고? 접선. 접속사 역할하는 거야. 그리고 얘가 뭐를 의미하냐면 slave workers in Czech. <laughs> 이건 좀 그렇다. 노예라는 거잖아. 노예 노동자를 체코말로 roboti라고 한대. 그래서 그걸로 하는 게 어때? 라고 얘기해서 Karel Čapek liked the idea. 이 카렐은 이 생각이 좋아서 그래서 decided, 결정을 했대. 형, 그 아이디어 참 좋은데? 오케이, 그럼 그걸로 하자. To use the word roboti.
In 1938, the play was made into a science fiction. Science fiction은 SF 영화. SF 할 때 그 science fiction이야. Show on television in Britain. 그래서 영국에서 최초의 science fiction 쇼니까 이건 아마 TV 드라마라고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TV 드라마로 만들어졌었다라는 수동태로 인식하시면 되겠죠? 됐지? 1938년에 우리가 일제 강점기 때네요. 한창 제2차 세계대전 하고 있을 때 로보티라는 단어 그 TV 드라마가 생긴 거지. 그러면서 이제 로봇이 익숙해지고 그렇게 쓰이기 시작한 거야. 됐지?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hurricane. The word hurricane comes from the Spanish word. 너 혹시 dream car 있어? Dream car. 나는 이 차를 꼭 사고 싶어요. 뭐 모닝이진 않을 거 아니야. <laughs> 얘들아, 모닝도 무시하면 안 돼. 모닝 진짜 비싸. 응. 뭐, 아, dream car 없어? 남자애들 하나씩 있는데. 벤츠? 벤츠도 되게 많은데. 뭐, 그냥 삼각별 달리면 끝이야?
트럭처럼 생긴.
아, 지바겐? 아, 또 비싼 거 골랐네, 또. 요거? 이거 아마 2억 넘을 건데. 다현이는? 혹시 뭐 dream car 같은 거 있어? 여자애는 잘 없지? 없어? 저기, 아니, 보통 중학생들 물어보면 이제 아직 철없고 물정 모르는 때니까 나보고 저 람보르기니요, 페라리, 페라리요. 조금 소박하다 하면 포르쉐, 포르쉐요 이렇게 얘기하지. 그래서 아, 그 차 이름도 우리나라랑 좀 다르게 발음해. BMW는 그냥 BMW라고 얘기하고 이제 독일 애들은 BMW라고 보통 발음해. 근데 우리 벤츠라고 하잖아. 미국 애들한테 가갖고 나는 벤츠를 좋아해라면 못 알아들어. 걔네 뭐라고 하냐, 메르세데스. 메르세데스 벤츠라고 하잖아. 그래서 앞에 메르세데스를 얘기해. 그러니까 한국, 그러니까 아시아 애들은 다 벤츠라고 하고 유럽이랑 아메리카 애들은 대부분 다 메르세데스, 메르세데스라고 해. 그리고 저기 <clears throat> 페라리는 페라리, 페라리라고 하고 람보르기니는 램보르기니. 그리고 포르쉐는 아까 말했던데 포르쉐라고 얘기하면 되고 아우디는 아우디. 미국은 이제 아우디라 그래. 아우디, 아우디. 다 했지? 현대는 이제 현다이, 키아, 기아라고 하고 이쯤이면 다 얘기했죠? 폭스바겐은 박스베이건, 박스베이건이라고 해요. 이 얘기 왜 했냐면 그 램보르기니라고 슈퍼카 만드는 회사 있어. 그걸 램보르기니 차에 너 우라칸 알지? 람보르기니 우라칸, 이거 우라칸이야. 아, 그래서 그 우라칸에서 왔다라는 뜻이야. 그래서 그 차 시동 걸면 뭐 무왕 막 이런 소리 나거든. 그것도 한 3, 4억 해. 이렇게 얘기하니까 되게 우리 막 되게 부자 된 것 같잖아. 3, 4억이면 아무나 못하는 차거든. 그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우리나라 차도 이제 1억이 넘어. 너네 제네시스 있잖아. 제네시스 한 8천만 원에서 9천만 원? <laughs> 요즘 이래. 요즘 그래서 제네시스가 오히려 더 비싼 것 같아. 그래서 요 정도 되는 차 살려면 한 달 얼마 드냐면 한 150에서 한 150 정도 든다고 생각하면 돼. 그럼 페라리 이런 거는, 아, 페라리래. 페라리는 난 잘 모르겠고 이제 포르쉐는 한번 내가 언강생심으로 한번 알아봤거든. 그러니까 니네 뭐 벤츠랑 BMW, 아우디 이렇게 좀 비싼 차들 있잖아. 그러니까 벤츠가 한 요 정도 있고 BMW 한 요 정도 있으면 아우디는 한 요 정도 있거든. 그러니까 벤츠랑 BMW 많이 사, 우리나라 사람들이. 그래서 좀 나름 좋은 차잖아. 근데 그 위에 포르쉐가 있는 거야. 그 위에 막 우라칸 막 얘네들이 있는 거고. 그러니까 포르쉐가 그 도로에 꽤 많이 보이니까 요즘은. 그래서 또 아, 포르쉐 사고 싶다 이러는데 이건 아무나 못 사는 차야. 그러니까 여기서부터가 이제 car poor의 경계가 나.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소위 car poor라고 하잖아. 차는 비싼 거 타는데 정작 지갑에 돈 없는 애들을 우리가 보통 car poor라고 놀리잖아. 포르쉐는 절대 car poor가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하려면 하는데 진짜 인생을 다 차에다 다 꼬라박아야 돼. 그러니까 커피 마시려고 하면 아, 승우야, 나 커피 좀 사줘. 아니면 네 마시다 남은 거 내가 좀 마실게. 막 이렇게 살아야 돼, 진짜 거의. 왜냐면 이거는 드는 돈 그 급 자체가 달라. 일단은 최소 300 이상 들고요. 일단 월. 근데 이제 막 가다가 뭐 어디가 갑자기 막 등이 나갔다. 뭐를 갈아야 된다. 이러면 갑자기 그냥 뭐 현대는 5만 원, 10만 원 이렇게 이렇게 갈 수 있으면 갑자기 포르쉐부터는 500만 원, 막 700만 원 막 이렇게 시작해. 그래가 어, 뭐야, 벌써 2시 반이네? 그래서 어쨌든 그래. 다시 우라칸 얘기하다 벌써 이래. 빨리 후딱 할게요. 자, 그래서 허리케인이라는 단어 자체가 스페인 단어인 우라칸에서 왔고 그리고 이 우라칸이라는 단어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뭔가에 대해서 유래를 설명하고 뭔가를 부연 설명할 때 쓰는 게 관계대명사의 계속적 용법이에요. 그래서 which originates from, originate는 비롯되다라는 뜻이죠. 우리가 지금 계속 배웠던 오리지널의 동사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originates from the name of a Mayan god. 그 너네 마야 문명 있잖아. 그 마야 문명의 신의 이름 중 하나를 따와서 지은 게 우라칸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in the Mayan creation myth, 자, myth는 여기선 신화라는 뜻이죠. 그래서 마야 문명을 만든 신화에선 말이죠. 그러니까 이거 우리나라로 치면 단군 신화 얘기하는 거야. 단군 신화처럼. 그럼 마야 신화에 보면 우라칸은 weather god of wind, storm and fire. 바람, 태풍 그리고 불의 날씨의 신이었대, 우라칸이. 그래서 and he is one of the three gods. 그리고 이 우라칸은 세 명의 신 중에 하나였대. 그 세 명의 신 중에 하나인 얘는 누구냐면 말이지 하고 뭐 이렇게 선행사 잡으면 되겠지? 무슨 신이냐면 created humans, 인간을 만들어내는 세 명의 신 중 하나래. 그럼 우라칸은 인간을 만들 수 있다. OX.
오죠. 그 세 명 중에 하나를 했으니까. 알겠지? 자, 그래서 however, 근데 the first humans angered the gods. 근데 문제는 뭐냐면 최초의 인간들이 이 신들을 개빡치게 한 거야. 그래서 우라칸이 어떻게 했대? 엄청난 홍수를 그냥 터트려서 다 죽어라 이렇게 해버렸다. 아니, 무슨 사람이 장난감도 아니고, 그죠? 자, 그래서 the first Spanish contact with the Mayan civilization. Civilization은 문명이란 뜻이죠. 그래서 마야 문명과 최초로 스페인 사람들이 접촉을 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뭐예요? 스페인 애들이 마야 쪽으로 식민 지배하러 간 거야. 그래서 was in 1517. 그래서 그 남아메리카 쪽 애들이 그래서 그 스페인어 쓰는 거야. 페루, 칠레 얘네들이. 그래서 메시가 아르헨티나 사람인데 스페인어 하잖아. 그 옛날에 거기 식민 지배 받아서 그래. 남아메리카를. 자, Spanish explorers who were passing through the Caribbean. 자, 카리비안 해. 그러니까 저기를 지금 건너가고 있는 탐험가들이, 자, 얘가 선행사고 explorers가 experienced the hurricane 이렇게 해야겠죠. 그리고 and picked up the word for it from the people in the area. 자, 얘들아, pick up은 무슨 뜻이에요? 여기서 너네 뭐 차로 픽업하다, 그 pick up 이렇게 찝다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선 pick up이 무슨 뜻이냐면 이해하다, 익히다 이런 뜻이야. Pick up은 알겠죠? 그래서 그 카리브해를 건너고 있었던 스페인의 탐험가들이 허리케인을 맞닥뜨리게 됐고 이제 그 다음에 이 단어를 이해하게 됐다는 거죠. 거기에 있는 사람들로부터. 알겠지? 자, 그래서 뭐야? In English, one of the early uses of hurricane was in a play by Shakespeare in 1608. 그래서 영어에서는 이 허리케인이라는 단어를 처음에 사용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어디였냐면 셰익스피어의 작품에서 1608년에 쓰인 거래. 알겠죠? 그래서 그걸 이제 허리케인이라고 불렀다라는 거죠. 자, 그리고 hamburger, 햄버거래요. The word hamburger originally comes from Hamburg. 이거 함부르크야, 함부르크. 그래서 너네 그 햄버거 신기한 게 우리 치킨버거라고 하잖아. 치킨버거 콩글리시다. 그래서 미국 애들은 햄버거에 대해서 되게 엄격한 기준을 갖고 있어. 그래서 그 쇠고기 패티 있지. 그게 들어가야만 무조건 햄버거야. 그게 아니라 치킨버거야. 맘스터치는 그러니까 뭐냐면 맘스터치는 걔네 입장에선 서브웨이야. 그래서 그냥 샌드위치 가게야. 그래서 걔네는 가면 뭐라고 하냐면 치킨 샌드위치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thigh 버거가 아니라 thigh sandwich라고 하게 되는 거야. 그래서 걔네는 오히려 역으로 우리를 이해를 못해. 아니 씨, 햄버거는 소고기 패티 쓰는 건데 니네 왜 그걸 햄버거라 불러? 이렇게 되는 거지. 그지? 그래서 햄버거란 단어 자체가 함부르크, 즉 독일의 지명이야. 함부르크 옛날 손흥민 팀이었죠. 그래서 Germany's second largest city. 독일에서 두 번째로 제일 큰 도시. 그러니까 우리나라 치면 부산 정도 급이 되겠죠. 그래서 hamburger means people or things from Hamburg in German. 독일어로 함부르크에서 비롯된 사람이나 사물을 가리키는 걸 햄버거라고 가리켰다는 거지. 그러니까 미국 애들 이제 그걸 들고 가서 햄버거로 쓴 거지. 그래서 the origin of the first hamburger is not clear. 햄버거의 그 처음 쓴 게 대체 누구냐에 대한 기원은 불분명하대. 누군지 모르겠대. 근데 however, 근데 it is believed. 이거 우리가 지금 실컷 배우는 거지. 여겨진다라고 해석하셔야죠. 여겨진다. 수동태의 표현으로 쓰셔야 돼요. 근데 여겨져요. 뭐냐면 자, 얘가 진주어고 그래서 접속사 that이죠. 그래서 뭐라고 여겨지냐면요. The hamburger was invented in a small town in Texas, USA. 미국의 조그만 텍사스에 있는 마을에서 그게 처음으로 발명됐다라고 여겨진대요. Sometime between 1885 and 1905. 1885년에서 1904년 그 사이 어딘가에서 우리나라가 대한제국 때네요. 조선에서 대한제국 넘어갈 때 A cook placed a Hamburg style steak. 그래서 그때 요리사가 함부르크 스타일의 스테이크를 사이에다 꽂은 거지. Two slices of bread. 빵 쪼가리 두 개 사이에. 뭐 천재네. And people started to call such a food a hamburger. 그래서 이런 음식을 이제 햄버거라고 부르기 시작한 게 아마 처음 시작이지 않았을까라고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두었고 그래서 시작했다. 이거 과거 시제로 연결해야겠지. 자, 어 뭐야? 어, 그럼 다 한 거지? 우리 다 한 거 맞죠? 오케이. 그러면은 샴푸, 그다음 우리 뭐 배웠니? 샴푸 다음에 뭐라고? 아, 로봇. 그다음에 나 왜 이렇게 기억력이 안 좋지? 뭐 세 번째 뭐였지? 아, 허리케인, 허리케인 햄버거. 네, 이렇게 네 개의 외래어에 대한 유래를 알아봤고요. 내용 하나도 안 어렵죠. 근데 이거 내용을 아까처럼 함정 같은 데 조심하셔야 되고, 문법은 특히 관계대명사 계속적용법 두 글자 뭐라고? 접, 선, 그리고 it that의 구조를 통해서 가주어, 진주어 쓸 때 특히 가운데 it is believed, it is thought, it is considered 이런 식으로 수동으로 써서 여겨진다, 믿어진다, 생각되다 이런 식으로 쓰인다는 거 꼭 기억하셔야 돼. 자, 질문. 자, 고생하셨고요. 넘어가서 단어 후딱 보고 바로 숙제 시작하시면 돼요. 숙제는 제가 써서 AT쌤.